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는 걸까? 분명 집도 있고 가족도 있고 일도 있는데 늘 어딘가 허전하고 늘 뭔가가 더 필요하다는 마음이 따라붙었습니다. 더 좋은 차, 더 큰 집, 더 안정된 수입, 더 나은 인간관계. 더라는 단어는 우리 마음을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더 많은 것을 가질수록 마음은 더 쉽게 불안해지고 더 쉽게 비교하게 되고 더 자주 공허해졌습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이 말씀은 단지 소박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것, 이미 내 안에 존재하지만 미처 보지 못한 것들에 대해 다시 바라보라는 초대입니다. 우리는 너무 익숙한 것들을 쉽게 당연하게 여깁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수 있는 몸, 당연히 옆에 있어주는 가족, 평범하게 흐르는 하루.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 갈망에 익숙해진 우리는 늘 어딘가로 달려가느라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를 돌아볼 여유조차 잃고 말았습니다. 혹시 지금도 이 정도론 부족해, 조금만 더 벌어야 해, 더 잘 나가야 해라는 마음에 스스로를 몰아세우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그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법정 스님의 이 말을 조용히 되새겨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 한마디 속에 이미 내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삶의 평온과 풍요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더 많이 갖고 싶다는 생각을 멈추기 어렵습니다. 더 좋은 직위, 더 좋은 조건, 더 많은 인맥, 더 넉넉한 시간. 그 끝없는 욕망이 마치 강물처럼 흐르고 우리는 그 물살을 따라 쉬지 않고 헤엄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헤엄질수록 마음은 더 흔들리고 더 피곤해집니다. 왜냐하면 욕망이 채워질 때마다 새로운 욕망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만족이 오기 전에 더라는 말이 먼저 입 밖으로 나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만하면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이미 가진 것조차 충분히 보지 못하고 늘 다음 단계의 무언가를 향해 몸과 마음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잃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손에 쥐고 있는 것의 가치를 잊고 눈앞에 없는 것 때문에 마음을 다그칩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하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욕망이 가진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은 늘 만족을 거부하며 우리의 마음을 미래로 밀어냅니다. 내일 더 좋아질 거라 믿으며 오늘을 내어주고 더 많은 것을 위해 지금의 여유를 포기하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이런 삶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올라야 한다는 부담감이 늘 있고 내려갈 곳도 없으며 그 계단 끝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 믿지만 도착점은 없습니다. 결국 마음은 지치고 침묵이 사라지고 불안이 친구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욕망이라는 명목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은 조건이 아닌 마음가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갖고 있는 가치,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것이 주는 평온을 바라보지 않고 지나쳐버리는 것은 스스로 내 마음을 옥죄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멈춰 서야 합니다. 더 많은 것을 위해 마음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에 마음을 돌려야 합니다. 감사의 마음이 스스로에게 던져주는 질문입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나는 얼마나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이 당신의 하루를 조금 느리게 만들 수 있다면 그 느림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짐을 덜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늘 곁에 있었던 사람, 매일 오르던 계단, 익숙했던 하루의 리듬조차 그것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그때가 참 좋았구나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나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이 말은 단지 적게 가지고 살아도 만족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내 손 안에 있는 것들이 얼마나 귀하고 그것이 삶을 얼마나 깊이 있게 해주는지를 자각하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늘 더에 집중하느라 지금을 보지 못합니다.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건강, 잠들기 전 누군가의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시간, 따뜻한 밥 한 끼, 그 모든 것이 얼마나 기적인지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무심함은 마음을 점점 메마르게 만듭니다. 비교가 시작되고 결핍감이 자라며 감사보다는 불만이 더 익숙해집니다. 결국 삶은 풍요로워도 마음은 가난해집니다. 가진 것의 가치를 모르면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더 좋은 옷, 더 많은 명예, 더 화려한 일상. 하지만 그런 것들이 채워질수록 마음은 오히려 텅 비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진짜 충만함은 소유가 아니라 느낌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내게 웃어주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고르고 고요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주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삶의 선물입니다. 가진 것의 가치를 모르고 계속 바깥을 향해 달리다 보면 우리는 언젠가 모든 것을 잃고도 나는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만큼 무서운 것은 무감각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모든 것은 어느 날은 사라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그 소중함을 느끼는 일만큼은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란 지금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다시 바라보는 일입니다. 그 바라봄 속에서 삶은 다시 따뜻해지고 마음은 다시 풍요로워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단순히 고맙다는 말 이상의 힘을 지닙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크고 작은 기적 같은 순간들을 놓치고 삽니다. 아침에 고요히 깨어 있음, 건강히 숨 쉬고 있음, 사랑하는 이가 옆에 있음, 이 모든 것이 사실은 기적과도 같은 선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흔히 그것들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할 때 마치 마음속에 연결이 끊긴 듯한 느낌이 들고 삶은 갑자기 건조하고 쓸쓸해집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앞에 펼쳐진 삶의 가치를 깨달으라는 초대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감사는 마음의 여백을 만듭니다. 우리가 늘 부족함을 느낄 때 마음은 차곡차곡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태도는 지금 이 있음을 인식하게 하고 그 인식이 마음 속 공간을 만듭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숨을 고르고 자신을 돌볼 수 있습니다. 둘째, 감사는 현실을 긍정하는 힘입니다. 삶이 늘 기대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우리는 불평을 품고 희망을 좇습니다. 반면 감사는 지금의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그 속에서 의미를 찾게 만듭니다. 그 의미가 모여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흔들림 없는 태도를 길러줍니다. 셋째, 감사는 관계를 치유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는 종종 관심과 인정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은 먼저 그 관계 속 작은 선의를 보고 그 선의에 반응하게 합니다. 당신이 있어줘서 감사합니다라는 말 한마디가 마음을 녹이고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듭니다. 끝으로 감사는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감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많이 가지기 위한 마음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납니다. 그 자유는 곧 행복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음에 감사해 보세요. 지금 당신 곁에 있어 주는 이 한 사람에 감사해 보세요. 그리고 삶이 기대와 달라 당황스러울 때 그 기대 아래 놓인 지금의 있음에도 눈을 돌려보세요. 감사는 삶을 바꾸는 조용하지만 강한 변화입니다. 삶이 무겁게 느껴질수록 감사의 마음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 오늘 작은 것 하나라도 마음 깊이 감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는 결코 특별한 날에만 느껴야 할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사는 하루하루의 평범한 순간 속에서 조금씩 길러지는 마음의 습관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감사의 감정은 감사가 없어서가 아니라 감사를 바라보지 않아서 사라졌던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이 말씀은 생각을 바꾸는 수준을 넘어서 삶의 태도 자체를 바꾸라는 조용한 권유입니다. 그렇다면 감사하는 삶으로 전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하루에 한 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습관을 들여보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혹은 잠들기 전 오늘 내가 감사할 일은 무엇이었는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 그 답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다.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었다. 누군가의 미소가 위로가 되었다. 이러한 작고 소박한 감사의 말들이 마음을 채우기 시작하면 그 마음은 어느새 불평보다 평온에 익숙해집니다. 두 번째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을 먼저 보는 훈련입니다. 우리의 시선은 자주 부족한 곳을 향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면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깨닫게 됩니다. 건강, 관계, 쉼, 자연, 웃음. 그 모든 것이 지금 내 삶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태도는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감사를 표현하는 연습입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마음을 말로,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이 진짜 감사입니다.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나 자신뿐 아니라 상대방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사는 마음을 주는 동시에 마음을 되돌려받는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비교를 멈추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감사는 비교 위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남과 나를 견주는 순간 감사는 사라지고 욕심만이 남습니다. 나는 나만의 속도로 충분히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는 일. 그것이 감사하는 삶의 시작입니다. 감사란 특별한 사람이 실천하는 위대한 일이 아니라 매일의 반복 속에서 나를 지키는 작고 조용한 선택입니다. 그 선택들이 모이면 어느새 내 삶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따뜻해지며 행복은 멀리서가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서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법정 스님의 삶은 덜 소유함이 아니라 더 느끼고 더 감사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는 물질적 치장이 적은 삶을 선택하셨지만 결코 부족함 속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소박함 속에서 진정한 풍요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분은 필요 이상의 소유를 쌓아두지 않으시고 대신 삶의 매 순간을 깊이 체험하셨습니다. 작은 방, 단출한 옷차림, 간소한 식사, 이런 삶의 형태가 그에게는 삶을 있는 그대로 마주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라는 그분의 말에는 단지 적게 가지라는 메시지가 아닌 지금 이 순간 손에 든 것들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깊은 초대가 담겨 있습니다. 무소유의 철학 속에서 스님이 보여주신 것은 단지 물건을 덜 갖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욕심을 줄이고 비교를 멈추고 내가 가진 것에 깊이 눈뜨는 마음의 태도였습니다. 그 태도는 감사로 이어졌고 감사는 삶을 가볍고 자유롭게 만들었습니다. 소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그만큼 많은 걱정과 책임에 매여 삽니다. 반대로 소유를 비우면 내면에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에서 우리는 감사와 평온을 만나게 됩니다. 법정 스님은 그 여백 위에서 사람들과 자연과 세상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분의 눈길은 소유가 아닌 존재에 머물렀고 그분의 말은 갖는 것보다 느끼는 것에 집중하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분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들을 얼마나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들이 내 마음을 얼마나 채워주고 있는가? 그리고 감사는 어떤 방식으로 내 삶을 바꾸고 있는가? 소유는 우리가 시간을 쓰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소유가 많으면 관리와 걱정, 유지라는 부담이 따라옵니다. 소유가 적으면 비워질 공간이 생기고 그 공간은 감사가 찾아올 자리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법정 스님의 삶을 통해 배웁니다. 감사는 삶의 소소한 풍요이며 그 풍요가 생기면 비로소 우리는 많이 가지지 않아도 충분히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많이 가지려고 애쓰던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가진 것들을 품고 감사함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새로운 차원으로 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더 많은 것을 소유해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살아갈수록 알게 됩니다. 많이 가진다고 해서 마음이 가벼워지는 건 아니며 오히려 덜 가질수록 삶이 단순해지고 단순해질수록 마음은 깊어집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이 한마디는 단지 물질을 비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마음을 덜어내고 시선을 돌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불행을 느끼는 순간은 대부분 지금의 삶보다 더 나은 삶을 꿈꾸고 지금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며 지금 곁에 있는 사람보다 더 특별한 무언가를 바랄 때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진짜 풍요는 그 모든 더에서 벗어나 지금 있는 것을 제대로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 지금 내가 숨 쉬고 있다는 사실, 누군가와 함께 걷고 있다는 사실, 이 하루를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가를 자각할 때 비로소 우리는 가진 것의 풍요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감사는 우리 삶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비워야 비로소 보이고 덜어내야 진짜 채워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감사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보이지 않던 풍경이 보이고 무심코 지나쳤던 사랑이 느껴지며 평범했던 하루가 특별한 하루로 바뀝니다. 덜 가지는 것, 그것은 단지 물건을 줄이는 일이 아니라 욕심을 줄이고 비교를 줄이며 삶을 더 깊이 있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그 선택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평온과 삶의 여유, 그리고 진정한 행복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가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 감사는 당신의 삶을 더욱 단단하고 따뜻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